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음악을 재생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저작권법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공연권과 매장음악 서비스의 충돌에 대해 상세히 알아볼 예정이에요. 저작권법의 기본 원칙. 먼저 저작권법의 기본 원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저작권법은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문화와 예술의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공연권은 창작자가 자신의 작품을 공공적으로 재생하고 전송할 수 있는 독점적인 권리를 의미합니다. 매장음악 서비스와 공연권 충돌. 이제 매장음악 서비스와 공연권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음악을 재생하는 것은 공연권의 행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 음악을 재생하기 전에 반드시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거나 적절한 저작권료를 지불해야 하죠. 그렇지 않으면 법적 책임이 따를 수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 사례 분석. 그렇다면 국내 및 미국에서의 판결 사례는 어떤지 살펴볼까요? 한국의 한 커피 전문점에서 음악을 공공 재생한 사건에 대해 대법원은 매장에서의 음악 재생을 공연권의 행사로 인정하고 동의 없는 사용은 저작권법 위반이라고 판결했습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매장에서 음악을 정기적으로 재생하는 경우 저작권료를 지불해야 한다고 확립한 바 있습니다. 공연권과 매장음악의 논란. 그렇다면 이러한 논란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주요 원인으로는 저작권자와 매장 운영자 간의 갈등, 공연권 적용 범위 해석 등이 있습니다. 매장 운영자들은 무료로 음악을 재생하고 싶어 하지만 저작권자는 정당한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결 방안. 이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저작권 관리 기구와의 협력을 통해 공정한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매장 운영자들은 저작권 관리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하고 법규를 준수하여 법적 문제를 피해야 합니다. 이처럼 매장 음악 서비스와 공연권은 저작권법 내에서 중요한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장에서 음악을 사용할 계획이라면 꼭 저작권법을 준수하시길 권장드립니다.